여러분 안녕! 오늘은 Face day! 우리 가족 얼굴 마사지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모든 가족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아멘. 하나님이 daniel에게 아름다운 얼굴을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 가족에게도 아름다운 얼굴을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 가족의 얼굴빛이 더욱 아름다워지도록 마사지를 해볼까요? 가족들이 함께 얼굴 마사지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지금부터 저를 따라 10번씩 손가락을 앞뒤로 돌려주세요. 모두 마사지를 했나요? 그렇다면 서로의 얼굴을 보며 이렇게 말해주세요. 하나님이 아름답게 지으신 얼굴 정말 아름답구나. 그리고 오늘 활동을 하면서 가족과 함께 멋진 대화를 나누고 기도하는 것도 잊지 않기로 해요. daniel처럼. 그럼 다니엘 기도에서 만나요. 안녕!